젓가락으로 유명한 대한민국인데요. 젓가락질이 서툰 사람, 반대로 젓가락질을 아주 잘하는 사람, 특히 섬세하고 예민한 성격의 사람들 모두를 만족시키는 뾰족한 젓가락을 소개합니다. 지금 대나무 젓가락 두 벌이 보이는데요. 왼쪽은 일반 대나무 젓가락이고 오른쪽은 얼마 전에 직접 만든 핸드메이드 뾰족한 젓가락이에요. 일반 나무 젓가락과도 비교해 볼까요? 나무 젓가락과 비교해 차이가 아주 많이 나죠. 뾰족한 젓가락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뾰족한 젓가락이 얼마나 편리한지 한번 볼까요? 지금 세로로 꼽혀진 얇은 김을 집어내고 있는 장면인데요. 일반 젓가락으로는 결코 쉽지 않은 작업이죠. 맛있는 고등어인데요. 아주 수월하게 생선 토막을 가르고 또 생선 가시를 섬세하고 정확하게 발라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꽁치인데요. 아주 쉽고 편한 젓가락질이 가능해요. 혹 젓가락질이 서툴다면 뾰족한 젓가락으로 그냥 쿡 찍어서 먹을 수도 있어요. 또 칼처럼 조림 무를 쉽게 쉽게 자를 수도 있고 아주 작은 지리멸치를 한 마리씩 집을 수도 있어요. 배추김치인데요. 손 안 대고 작게 작게 찢어서 아이들에게 먹여줄 수도 있고 또 쉽게 가를 수도 있고 젓가락 서툰 아이들은 포크처럼 그냥 쿡 찍어서 먹어도 돼요. 그럼 이제 핸드메이드 뾰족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요? 시중에서 일반 대나무 젓가락을 구입해요. 철물점에서 거칠기별로 4가지 사포를 구입해요. 제일 먼저 180번 사포에 대나무 젓가락을 80% 수준까지 갈아주되 젓가락 끝에서 중심부 쪽으로 약 10cm 정도까지 가늘기를 점차 두꺼워지는 형태로 갈아주어야 해요. 또 젓가락이 둥글게 만들어지도록 돌려가면서 갈아주어요. 두 번째로 400번 사포에서 95% 수준까지 갈아주어요. 몇 번 뾰족한 젓가락을 한번 사용해 보다 보면 다음부터는 뭉툭한 일반 젓가락 사용을 거의 안 하게 돼요. 다시 두꺼운 젓가락을 사용하려 하면 이제부터는 스트레스가 되기도 하거든요. 세 번째로 600번 사포에서 100%까지 갈아주어요. 마지막 네 번째로 1200번 사포에서는 표면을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문지르기 작업을 해주면 돼요. 뾰족한 젓가락 만들기가 끝이 났어요. 싱크대 샤워기에서 세척을 해주면 완전 뾰족한 젓가락 탄생이에요. 세척한 젓가락은 햇볕에 뽀송뽀송 말려주어요. 뾰족한 젓가락 가격이 얼마나 되나 알아볼까요? 인터넷으로 뾰족한 젓가락 판매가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와우, 엄청 비싸군요. 보통 젓가락 한 벌에 10,000원을 넘어가는 것들이 꽤 있군요. 너무 비싸서 만들어 쓰는 게 좋겠어요. 뾰족한 젓가락으로 토스트를 집고 있는 모습인데요. 젓가락 끝이 투박하면 토스트 밑을 파고들기가 어렵겠죠. 젓갈무침을 집고 있는 장면인데요. 젓가락이 투박해서 한 번에 정확히 집지 못하고 여러 번 뒤적이며 집다 보면 같이 먹는 음식에 침을 다 묻히면서 먹게 돼요.
또 다른 사람의 비위를 상하게 할 수도 있고 건강위생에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위생적이고 편리한 뾰족한 젓가락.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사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